안녕하십니까. 현대자동차 대구 중앙지점의 유종근 차장입니다. 제네시스 G90의 차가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박힐 수는 있어도 박지는 않는다. 전방 충돌 방지 프로그램부터 시작해서 후방 교차로, 그리고 사각지대 미러까지 굉장히 기능들이 많이 향상이 됐고, 자전거를 타는 사람까지도 인식해서 운전자가 부주의할 때에 제동을 걸어주는 이런 안전장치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뒷자리에서 VIP가 느낄 수 있는 편안함, 안락함, 또 오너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요, 3.3 터보를 타시면은 조금 더 운전에 대한 재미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상세한 거는 시승을 통해서 직접 체험하시면 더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왜 이게 차 name이 바뀌었잖아요.
네.
보통 EQ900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있던 그 name을 버리고 이제 G90으로 바꿨는지.
저희 회사 정책은요, 제네시스 브랜드, 고급화된 브랜드를 특성화해서 제네시스의 약자를 따서 G 시리즈로 지금 앞으로 추진 계획이 있고, 내년에는 또 GV80에서 SUV의 고급 브랜드가 또 나올 예정이 있고요.
예. 예.
한국에는 정서로 두 자리보다는 세 자리에 대한 선호도가 좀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타 브랜드의 500, 600S 이런 식의 세 자리가 훨씬 더 브랜드가 고급화됐다는 인식이 있고, 에쿠스에 대한 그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와서 EQ900라고 명칭을 붙였고요.
예. 예. 예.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원래 계획대로 제네시스 고급화 브랜드로 해서 그 라인업을 완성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예, 천상의 승차감. 아, 그 말이 좀 와닿습니다. 이 기능이 이게 무슨 이게 현대에서 이렇게 밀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그 기능 이름이
Active Noise Control이라고요.
Active noise control. 이렇게 어떤 노이즈를 지가 잡아줘서 그 서스펜스를 지가 잡아준다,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은데.
엔진에서 나오는 booming 이 소리를, 이 소리에 상쇄할 수 있는 반대의 그 위상의 주파수를 스피커로 노출을 해서 노이즈를 상쇄하는 기술입니다.
예.
그 뒷자리에 VIP가 탑승하고 있는 경우에 엔진의 booming 소리를 혁신적으로 듣기에는, 내가 앉아서 듣기에는 그 소리가 확실히 줄어들게 느끼죠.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요즘 그 소니 보면 노이즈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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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상쇄시켜 가지고 잡음 없애준다 이 말이네.
아, 맞습니다. 같은, 예, 그런 유사한 기능입니다. 맞습니다. 네네.
아, 그런 기능도 있고, 그리고 또 그러면 그 노면을 읽어주면서 왜 서스펜스를 되게 잘, 이게 뭐라 그래, 기존에 그냥 스프링이나 뭐 이런 게 아니고 이렇게 좀 잘 읽어준다 하면 그런 기능도 제가 본 것 같거든요.
예, 지금 도로가 새로 아스팔트가 공사되어 있는 데는 당연히 충격 흡수가 좋겠죠.
예,
근데 콘크리트라든지 또 노후된 노면에서는 마찰음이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근데 그런 거를 원천적으로 소프트 타이어를 착용을 해서 소음을 줄이는 거는 임시방편이고요.
예, 예,
차체적으로 루프 판넬이라든지 뒷좌석 시트 하단의 판넬 이런 게 차음재를 대폭 강화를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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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노면으로 어떤 노면에서든지 올라오는 소음을 굉장히 흡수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앉았을 경우에 승차감뿐만 아니고 노면의 소음이 줄어들고, 또 19인치 휠 같은 경우에는 중공, 공명음, 흡음 휠이라고 해서 이 휠에서 디스크와 림의 두 개의 부분에 마찰되는 교반 용접을 해가지고 내부에 공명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주행 중에 타이어에서 발생하는 공명음이 있거든요.
예,
그 공명음을 휠에서 감소, 약 한 3에서 4데시벨 정도를 감소하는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차를 타시는 VIP 분들도 있지만은 오너 드라이버 분들도 많이
예,
약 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계시거든요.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라는 걸 좀 귀찮아하세요.
예, 아, 그렇죠.
구간입니다.
예,
SD카드를 뽑아서 컴퓨터에 물려서 하는 걸 귀찮아하시고, 아니면은 블루핸즈라는 외주 업체에서 업데이트를 요청을 올 교환할 때 하시고 이러거든요.
예, 물려서, 예, 예, 예.
근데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자동이 돼요.
근데 이제 이거하고 벤츠하고 비교했을 때 이제 우리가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8천만 원?
네.
8천에서 이제 조금 더 올라가면 1억 좀 넘어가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그 금액하고 벤츠 E400 정도 살 수 있을라나? E300 정도 될 거 아닙니까? 이 급이면. 같은 급으로 치면 S급인데 가격으로 이제 비교해 보자면, 그래서 소비자들이 그러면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대해서 이제 조금, 예,
네. 그래서 또 AS라든지 여러 가지 비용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 시간들에 대해서 불편한 경험들을 하시고 나서 많이들 다시 돌아오고 계세요.
예, 예,
유럽 차들은 국경을 넘어서 휴가를 다니고 아주 긴 시간을 달리고 직선 도로도 많고 하지만 국내 여건에서는 오히려 가장 적합한 거는 제네시스 브랜드가 훨씬 더 적합하고.
예, 예. 아, 오히려 국내에 맞게끔 생산되고 제작됐기 때문에 훨씬 나을 것이다.
네.
제네시스는 하이브리드는 안 만듭니까?
예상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어,
2022년? <laughs> 뭐 어느 정도 20년 넘어갈 것 같은데. 근데 제네시스만 파는 가게는 없죠, 아직?
<clears throat> 내년에요.
예.
그 두산 오거리에 대어 해초밥 그 자리 현대에서 지금 샀거든요.
예, 예. 아, 예. 아,
철거 중에 있는데요.
예, 예.
거기에 제네시스 전문 매장이 들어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제네시스만 파는 매장이 생긴. 자, 여기서 그러면 스포츠 모드인데 한번 밟아볼게요. 이 정도는 될 여기 있습니다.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 맥시멈 10만 원.
어, 진짜요?
아, 그래요? 사고는 나면 안 되겠지만, 오.
정말요?